여러분 안녕하세요, 곰젤리입니다. 오늘도 레고를 들고 왔습니다. 이번에는 레고 랩톱이죠. 네, 보이시죠? 앞에 이렇게 생겼고 이거를 열어보시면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타이어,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열 수도 있어요. 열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문짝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립니다. 네, 레고는 얼마든지 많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뒤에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